때로는 사람이 이게 안 될 때도 있거든요. 가장 슬플 때를 예, 늘 기억해두는 그게 레드 버튼인 것 같아요.
많이 배웠어요. 네, 레드 버튼하고 막 학교 처음 갔을 때는 선생님께서 첫 연기 수업 시간에 자, 다들 모여.
음, 음.
압구정을 압, 아, 압구정이 <laughs> 압구정이래.
압정. 압구정을 뿌려. 압구정을 어떻게 뿌리냐. 그 큰 동네를 압구정. 야, 너무
야, 근데 보검이가 진짜 제일 크게 웃는다.
오늘 중에 제일 크게 웃네.
어? 아니, 내가 지금까지 보검이를 본 이래로 얘가 제일 크.
얼굴이 빨개지면.
아, 압정 훈련도 많이 하고.
소연이는
압정을 어떻게?
야, 너 볼이 네 옷 색깔 같다.
소연이도
아니 오늘
아, 너무 웃기다.
상이가 무슨 버튼이야?
아
상이가 무슨 버튼이에요?
벌써 너무 뻐근해.
무슨 버튼? 현장에서
어, 쟤는 늘 진지하거든.
그렇어요.
진지해서 웃긴 거예요.
쟤는 늘
맞아요.
어
진지해.
압정 훈련 많이 하고.
어,
압정을 어떻게 이게 너무 압구정을 뿌렸어.
아, 압정을 교실 바닥에 빡 뿌려서 오 막
압구정. 어.
어,
어, 왜 뿌리세요, 선생님? 그러니까 자, 이제 이 강의실에 있는 압정 오십 개를 너희가 다 찾는 거야.
어, 찾아.
다 찾았어요. 다 찾았습니다, 선생님. 그게 바로 연기야. 집중력, 목표. 그것만 생각하고 뚫고 가는 그런 것부터 해서 막 신체 훈련, 칼라리파이아투, 막 사자 자세, 네, 그런 거 많이 배웠습니다.
그 뭐예요? 맞아, 맞아. 아, 아, 압구정을 뿌린다에 너무 웃겼네요.